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주창형입니다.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바이비트 공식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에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유용한 혜택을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기존에 거래를 하고 계신 분들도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타고 접속을 하셔서 계정을 생성을 하게 되면 무려 70%나 할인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를 하실 수 있으니까 이 수수료 할인 혜택 놓치지 마시고 이 링크를 통해 가입을 하셔서 거래를 진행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정말 초보자나 차트를 잘 볼 줄 모르는 분들 정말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매매법 또한 소개시켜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셔서 거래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바일 기준 말고 PC 기준도 알고 싶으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계정이 있으신 분들도 이런 혜택 누리실 수 있도록 이미 있는 계정에서 새로운 계정으로 KYC 이전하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가입 그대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새로 가입하시는 분들은 가입하시고 KYC 인증하는 부분부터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볼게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셔서 각자 자주 쓰시는 브라우저 어플 눌러주신 다음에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와 주세요. 넘어오셨다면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하셔야 하는데 저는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으로 진행해 볼게요. 핸드폰 번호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는 비밀번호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 소문자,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하셔야 한다는 점 유의해 주시고 완료하셨다면 referral code 5자리 확인해 주신 다음에 아래 주황색 Get My Welcome Gift 클릭해 주시면 핸드폰으로 숫자 6자리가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 6자리를 입력을 해주시고 가입을 완료하셨다면 이제 KYC 이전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기존에 KYC 인증까지 마친 계정에 바이비트 어플을 통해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로그인 완료하셨다면 바이비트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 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메일 혹은 휴대폰 번호 옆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 주셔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리고 Identity Verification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Personal Info 오른쪽에 Identity Transfer라고 보이실 텐데 이 부분을 눌러서 KYC 이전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Facial Verification 눌러서 나오는 프레임에 얼굴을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신 다음에 완료가 되면 나오는 화면에서 컨펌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메일 주소를 입력을 하거나 모바일을 눌러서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이때 방금 제 링크를 통해 가입한 새로운 계정의 이메일 주소 혹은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력한 이메일 혹은 핸드폰으로 오는 인증코드 확인해 주신 후에 인증번호 입력해 주시면 KYC 이전이 완료가 되었고 새로 가입했던 계정으로 로그인 하셔서 프로필 접속한 후에 Verified ID라고 초록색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보시면 KYC가 이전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계정으로 거래를 하실 수 있게 된 겁니다. 나오는 화면에서 이 버튼을 눌러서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아주셔도 되고요.
각자 다운로드 받아주신 다음에 KYC 인증과 보안 인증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아이폰은 앱스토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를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휴대폰 번호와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고 바이비트 홈 화면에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클릭해 주시면 Verify Now 버튼이 보입니다. 클릭해 주시고 나오는 Verify Now 버튼을 다시 한번 클릭해 주세요. 국가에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신 다음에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한 다음에 컨펌 눌러줬는데요. 각자 원하시는 거 선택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화면에서는 저희는 한국인인지 미국인이 아니니까 Other를 클릭해 주시고 신분증 정면부터 찍어주셔야 합니다. 찍고 나서 선명하게 찍혔다면 Document is readable 클릭해 주시고 나오는 화면에서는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만 해주시면 끝이 납니다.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구글 OTP 보안 인증만 하시면 되는데요. 바이비트 초기 화면으로 돌아오셔서 좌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Security, 구글 2FA Authentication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를 입력을 해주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주시면 문자가 나오는데 이 문자열을 복사를 해주시고 각자 핸드폰에 운영체제에 맞는 스토어에 접속하셔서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접속하셔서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 문자열을 붙여넣기 해주시면 6자리 코드가 생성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6자리 코드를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와서 입력만 해주시면 모든 인증은 끝났고 이제 매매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이비트에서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바이비트 지갑 주소를 통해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코인을 구매한 다음에 보내주는 과정을 필요로 하는데요. 우선 바이비트 어플로 들어오셔서 우측 상단에 보이는 Deposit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Deposit 버튼을 클릭해주시고 Deposit Crypto 선택해주신 다음에 Recommend에 TRX라고 되어 있는 트론을 선택해주시면 되는데요. 체인 타입은 TRC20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QR코드 밑에 있는 주소를 옆에 있는 네모 박스 클릭하셔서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트론을 사용하는 이유는 전송 수수료도 저렴하고 전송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트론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복사를 완료하셨다면 업비트로 돌아가 주도록 할게요. 업비트로 돌아오셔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트론을 검색을 하신 다음에 선택을 해주시고 원하시는 만큼 수량이나 금액만큼 입력을 하신 다음에 구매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매수를 해주신 다음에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우측 하단에 있는 입출금 버튼을 눌러서 트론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출금하기 버튼을 눌러서 출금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각자 보내고 싶은 수량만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최대 선택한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확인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받는 사람 주소에 저희가 방금 복사했던 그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신 다음에 밑에 동의합니다 체크해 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까지 차례대로 눌러주신 다음에 이 채널 인증 같은 경우에 저는 카카오톡으로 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카카오톡에 접속을 하시면 이렇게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이거 한번 확인해 주신 다음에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서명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필수 개인정보 제3자 제공 동의 체크해 주시고 서명하기 버튼을 눌러서 서명을 진행해 주세요. 업비트로 돌아오시면 입출금 내역에 출금 완료가 아니라 출금 진행 중이라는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제대로 출금이 되니까 그때 다시 한번 바이비트 지갑의 주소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 홈으로 돌아오셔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측 하단에 있는 Asset 버튼을 눌러주시면 My Account 밑에 spot에 숫자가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 spot을 눌러주시면 제대로 TRX 트론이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트론을 위에 있는 이 네 가지 버튼 중에 convert를 사용을 해서 USD 테더로 바꿔주도록 할 텐데요. 가장 우측에 있는 convert 버튼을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 from BTC 클릭을 해서 TRX로 바꿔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TRX로 바꿔주시고 X 버튼 눌러주시고 USDT로 변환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밑에 있는 quote 버튼 눌러주시고 confirm 눌러주시면 전환이 완료되게 됩니다. Convert 기능을 활용하는 이유는 convert 기능을 사용하면 시장에서 매도할 때 드는 수수료가 들지 않기 때문에 convert 기능을 활용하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완료를 하시고 밑에 있는 View Asset을 눌러주셔서 다음으로 넘어가신 다음에 convert 왼쪽에 있는 transfer 버튼을 눌러서 현물 계좌에서 선물 계좌로 가지고 있는 USDT 테더를 옮겨주도록 할 텐데요. Transfer 버튼 눌러주시고요. Spot account에서 funding account가 아니라 spot account에서 derivative account로 바꿔주시고 amount는 max 클릭을 해주셔서 가지고 있는 수량 전부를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Confirm 눌러주시고요. 네, 이렇게 전송까지 완료하셨다면 저는 선물 거래창으로 넘어가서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밑에 있는 이 다섯 가지 버튼 중에 중간에 보이는 derivative로 넘어가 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선물 거래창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좌측 상단에 차트 눌러보시면 이렇게 차트를 확인하실 수도 있고 다시 우측에 있는 trade 눌러서 밑에 있는 candle 모양 눌러보시면 이렇게 작은 모양의 차트를 확인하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우선 코인명 아래에 있는 Isolated 혹은 Cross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면 Cross와 Isolated 두 가지의 마진 모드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Cross 같은 경우에는 교차 마진 거래로서 저희가 투자한 금액뿐만 아니라 현물 계좌에 남아있는 금액도 증거금으로 공유를 해서 거래를 하는 방식을 의미를 하는 것이고요. Isolated는 저희가 투자한 금액만을 가지고 거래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Isolated 격리 매매 방식으로 설정을 하고 우측에 있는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여기 있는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100배까지 지원을 하고 있지만 고배율은 리스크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저는 20배에서 30배 추천해드리면 25배로 설정을 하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요. Available 밑에 있는 마켓 혹은 limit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보시면 limit과 market 두 가지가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Limit은 지정가 매매, 마켓은 시장가 매매인데요. 저는 주로 마켓 시장가 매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limit 같은 지정가 매매를 사용하게 되면 원하는 가격대에 도달하지 않으면 포지션에 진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delay 없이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할 수 있는 마켓 거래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켓을 선택을 해서 밑에 있는 비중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하신 다음에 롱 포지션 혹은 숏 포지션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하락할 것 같아서 숏 포지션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로 상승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롱 포지션 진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숏 포지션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숏 포지션을 진입하면 오더 왼쪽에 포지션 창을 들어가 보시면 저희가 진입한 거래의 상태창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엔트리 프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를 하고요. 마크 프라이스는 지금 시장에 표시되고 있는 가격을 의미를 합니다. 우측에 있는 liq price는 청산 가격을 의미를 하는데요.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청산을 당하지 않기 위해 저희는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밑에 있는 세 가지 버튼 중에 가장 좌측에 있는 Set TP SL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Take Profit과 Stop Loss, 익절 라인과 손절 라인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Take Profit 같은 경우에는 익절 라인으로 저희가 원하는 가격대를 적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원하는 가격대를 입력을 해서 적어주셔도 되지만 밑에 있는 이 ROI 부분으로 설정을 하셔도 됩니다. 저는 10%의 수익과 7%의 손해일 때 각각 손절 라인, 익절 라인 걸고 컨펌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밑에 초록색 글씨와 빨간색 글씨로 손절 라인, 익절 라인이 각각 설정이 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현재 가지고 있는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텐데요. Close buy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종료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가 나옵니다. 마켓과 limit 두 가지가 있는데요. 마켓 같은 경우에는 시장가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이고 limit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지정가를 설정을 해서 비중 선택한 다음에 종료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을 종료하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 마켓으로 100% 설정한 다음에 포지션을 종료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00% 설정을 해주시고 마켓으로 컨펌 눌러주시면 이렇게 포지션을 정리하게 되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바이비트에서 선물 거래 하실 분들은 이렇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그 매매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좌측 하단에 있는 홈 버튼 눌러주셔서요. 화면 중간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수많은 트레이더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트레이더들의 프로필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ROI와 함께 승률, 마스터의 PNL, 팔로워들의 PNL 등등 여러가지 지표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우측에 있는 트레이드 눌러보시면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트레이드 이력과 더불어서 Past copy trade 들어가 보시면 과거에 거래를 진행했던 이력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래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좋은 트레이더를 찾아야 한다는 것인데요. 제가 자료를 하나 보여드리면 이런 트레이더의 트레이드 이력을 확인해 보더라도 것뿐만 아니라 승률도 낮고 이 drawdown이라는 수익과 손실의 낙차폭이 굉장히 큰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트레이더들은 피해서 거래를 하셔야겠죠. 이런 트레이더의 트레이드 이력을 확인해 보더라도 이런 식으로 굉장히 안 좋은 승률을 나타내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이런 승률을 안 좋게 트레이딩을 하고 굉장히 안 좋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트레이더는 피해서 카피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카피 버튼을 눌러서 investment에 원하시는 금액만큼 입력을 해주시고 밑에 모어 세팅 들어가셔서 smart copy mode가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시면 추가적인 advanced copy mode로 바뀌게 됩니다. 하지만 바이비트에서 몇몇 트레이더들은 추가적인 세팅을 할 수 없도록 막아놓은 트레이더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점 주의하셔서 카피 트레이딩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카피 트레이딩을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왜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매매법을 보여드렸냐 라고 하시면 제가 자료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시작해서 365일 동안 하루에 2%씩 수익을 낸다면 1년 뒤에 얼마가 될지 가늠이 가시나요? 여러분들 모두 적은 금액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1년 뒤에는 13억 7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을 100만원으로 벌 수 있게 됩니다. 이 수익률이 절대 거짓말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해 보일 수 있도록 제가 카피 트레이더의 거래 이력을 보여드렸었는데요. 그 거래 이력을 보신 분들은 아까 그 트레이더는 하루에 5%, 7% 꾸준히 기록을 하고 있었는데 이 정도도 충분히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린 것이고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카피 트레이더처럼 좋은 트레이더만 찾는다면 5%, 7%씩 기록하니까 이보다 더 큰 수익을 기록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겠죠. 하지만 이 마스터 트레이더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씩 거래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수수료 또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수수료로만 빠져나가는 금액이 어마무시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런 수수료를 최대한이라도 아끼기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제 링크로 가입을 하시면 70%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셔서 거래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성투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